네, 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오늘 에픽로드 지옥코인 백 개 모았어요. 자, 이제 백 개 가지고 어, 칠십 제 에픽 상자 한번 사보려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떤 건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해봤어요. 오형짱 캐릭터는 아직 서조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자, 청룡의 부름부터 깨보도록 할게요. 자, 청룡의 부름은 소류한테 말 받아서 말 한 번 걸면 백 골드 줍니다. 와, 이렇게 착할 수가. 한 번 더 말 걸면 또 이백 골드 줍니다. 오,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벌 수 있어요. 서조로 이동합니다. 서조로 이동해서 카이류를 만납니다. 카이류한테 가서 말 걸면 삼백 골드.
할 말이 있는 것이
개꿀이죠. 자, 한 번 더 말 겁니다. 네 번 사백 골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오백 골드를 여러분들 이렇게 불로소득을 얻을 수 있었어요.
할 말이 있는 것이.
자, 접수는 집어치우고 칠십 제 에픽 상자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형짱 캐릭터는 사실 먹을 게 없는데 이렇게 사도 되는 게 계정귀속입니다. 여러분들도 사실 때 까지만 않으시면 계정귀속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큰 수다를 자중해 주시오.
자, 알아보죠. 귀검사. 네, 한마디로 정리할게요. 살 게 없습니다. 쓰레기예요. 격투가 같은 경우는 분신진권 정도가 옛날에 영광이 있었던 무기인데 이걸로 레이드 가기 좀, 네, 많이 힘들죠. 그리고 건어에서는 쓸만한 게 이거는 유니크보다 못하고, 익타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뭐 쓰레기고, 이거는 레전더리가 사 올려줘 로보틱스. 그래서 별로야. 보호건 별로고, 이것도 별로고, 이거 같은 경우는 골드 아나콘다 같은 경우는 대발이 이 올려주거든. 이거 바이팅 없으면 쓸만하지. 마법사는 하나도 쓸 게 없어요. 쓰레기입니다. 마법사 빨리 넘어갈게요. Priest 같은 경우는 볼만한 게 이제 절시태, 절망의 시계태엽 같은 경우가 사제의 심판이랑 영축 레벨은 똑같지만 쿨감이 붙어있어. 그래가지고 이게 스릴 중첩 쌓기도 좋고, 어, 레이드에서 굉장히 쓸만한 편이지. 불두꺼비도 쓸만해요. 도적에서 쿠노이치 불두꺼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종결은 절대 될 수 없다는 거. 나이트는 음, 잘 모르겠어요. 쓰레기죠. 마창사 같은 경우는 이거 쓸만합니다. 크증댐 붙어있는 거 이거 쓸만해요. 정말 괜찮습니다. 앞댐이 좀 많이 낮아요. 근데 칠십 제들. 그래서 종결템으로 쓰기에는 다 무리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쓸만한 거 찾아서 사시면 됩니다.